우리 은혜 이 찬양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한번 힘있게 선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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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우리 다시 한번 모든 것이 은혜, <coughs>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여러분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가 모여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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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주의 흘린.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고난주간 첫날 십자가를 의지하며 십자가가 능력임을 우리가 이 시간 확신하며, 하나님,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 같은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열매 맺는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그것을 갈망하십니다. 하나님, 믿음을 통하여 이 일이 가능하도록 은혜 주시고, 기도를 통하여 이 일이 가능하도록 도와주시고, 용서를 통하여 이 일이 가능하도록 열매 맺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큰 소리로 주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사모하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에 주님을 향한 믿음이 회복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믿음이 자라고 있는지 매일매일 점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 믿음이 지금 현재 삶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우리가 매일매일 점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믿음의 현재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믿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로 승화시키며 나아갈 때에 주님을 향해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신 그 말씀 따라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그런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맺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입만 무성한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 역사를 통해 아버지 모든 우리 가운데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더욱더 용서의 기도를 올려드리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진정으로 주님께서 주시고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런 열매가 맺어질 수 있는 그런 삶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착함과 하나님 우리의 온유와 진실한 삶이 나타나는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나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정말 이런 강건함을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 시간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주님 아버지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무화과 나무와 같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가 더 진정으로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회복에 대한 갈망을 가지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두려운 마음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 없는 내 삶은 아닌가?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가 아닌가? 껍데기가 화려하지만 정작 내 삶에는 하나님 없는 삶은 아닌가? 주님, 우리 가운데 건강한 두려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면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이런 강한 갈망과 회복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 아버지, 두려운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 다시금 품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말과 행각들이 잎사귀만 무성한 그런 무화과 나무와 같다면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를 돌아보고 진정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 사데교회처럼 내가 실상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정작 하나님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죽은 자로 나아셨던 주님의 평가를 하나님 받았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우리 내면의 건강한 두려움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겉으로 화려하고 아름답게 보이지만 정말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삶들 속에서는 정말 하나님 경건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 정말로 진실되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들을 하나님 돌아보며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하나님 주님 나아갑니다.
주님의 갈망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영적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원하시고 주시고자 하시는 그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주님과 동행하며 사람들이 보듯 보지 않듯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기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지켜주시옵시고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로 이겨내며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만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런 우리의 껍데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실상 이런 경건의 모양만 있는 모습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마스크 약속처럼 정말로 주님이 기대하시는 선한 영향력의 삶을 살아내지 못했던 우리의 삶의 모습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 바라보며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하나님 겉으로는 모든 것이 괜찮다 하지만 실상은 정말로 헐벗고 있는 영적인 허름 가운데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주여 정말 우리가 돌이켜서 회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참 만나는 삶들, 하나님의 성향 영향을 행사하는 우리의 삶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러한 열매 맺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 아버지 겉만 화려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잎사귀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가운데 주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아버지 무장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 맺는 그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용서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아버지 영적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그 은혜임을 고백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부어주신 모든 것들 하나하나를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모든 은혜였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매일매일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드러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던 우리의 심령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단단하고 딱딱해졌던 마음들을 주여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회복이 되어
주님, 우리 삶 가운데 누려왔던 모든 것들을 당연한 거 아니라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고난의 모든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만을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열매 맺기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한 가지씩 들었습니다. 우리 믿음과 기도와 용서를 위해서 같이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믿음은 자라고 있는가? 신앙생활을 오래 해왔는데 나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아닌가? 주님, 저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믿음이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 믿음이 내 삶에 작동되고 있는가? 믿음 때문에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주님, 그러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원합니다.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시간 기도할 때 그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죄가 모든 관계를 깨뜨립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죄로 인해서 끊어졌던 관계들과 하나님 용서가 필요한 영역 가운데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의 모든 권세를 이기셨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모든 깨어진 관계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용서의 힘과 능력을 성령님 이 시간 주옵소서. 우리 믿음과 기도와 용서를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위하여 우리의 믿음의 회복, 하나님을 믿으라 하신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러 수년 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있는지 우리의 삶들을 돌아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가장 먼저 회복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있는 대로 믿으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살았어야 했는데 하나님 우리의 지식적인 삶에 그치고 있진 않았는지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주여 주님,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믿는 믿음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성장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그런 믿음이 작동되어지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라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지금 현재의 삶 가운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매일매일 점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주님, 우리 기도를 통해 주님께 나아가오니 믿음의 기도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용서의 기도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은혜와 그 사랑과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셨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가 주의 모든 사람들, 관계가 깨어진 모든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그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 그럴 때 모든 관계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또 다른 삶을 살아가고 믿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주신 줄로 믿고 확신하며 걸어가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간절히 구하며 나아갑니다.
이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구하며 믿음으로 받은 줄로 알고 살아가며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우리의 삶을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매일매일 기도의 생활이 아버지 더욱 깊이 있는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용서의 용서를 거듭하며 아버지 신령과 질적으로 주님의 머무르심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우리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죄로 인하여 깨어진 모든 관계들 인한 고통과 저주와 슬픔 속에 주여 이 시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도와주셔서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안에 붙들며 아버지 주님 안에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의 말을 하고 하나님 용납하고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주님의 용서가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은 주님의 것이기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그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회복하신 그 믿음과 기도와 용서를 통하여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깨어졌던 관계들 가운데 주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깨어진 모든 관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용서하고 다시 그 관계의 회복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온 마음 다해 사랑과 충성을 주님께 늘 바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굴복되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이 구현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역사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 정말로 주님께서 맺게 하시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과 성령의 열매가 결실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바꾸어지고 경험되어지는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 걱정과 근심과 어떤 그늘이 있을지라도 살아계신 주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바라보며 또 매일매일 힘을 얻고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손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을 따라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의 기도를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용서의 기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향하신 회복을 향한 주님의 갈망을 하나님 이 시간 들었습니다. 주님, 듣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심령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하나님 두려운 마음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지 간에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주님의 향기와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하는, 또 하나님 용서를 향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셔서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작동되어지고 다시금 우리의 삶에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끊어졌던 모든 관계들이 다시금 주님 안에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능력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회복시키실, 그렇게 열매를 맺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고난주간의 핵심은 이제 각자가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에 올려드렸던 묵상 노트를 활용하셔서 오늘 목사 말씀하신 대로 필사도 하시고 묵상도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각자의 자리에서 주기도문으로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에 와 계신 분들은 이 시간 화면에 띄워드린 우리 오늘 제목 묵상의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충분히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소망 가운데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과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나아갑니다.